백화곡에 도착한 곽양은 신조의 등에서 폴짝 뛰어내려 인사를 한 후 양과와 나란히 걸어갔다. 계곡에 들어가서 몇 번을 굽이 돌자 양편에 높은 절벽이 나타났다. 그 가운데 세 그루의 큰 소나무가 하늘을 향해 뻗어 있고 그 사이로 두 갈래 길이 나 있었다. 그때 윙윙 하는 소리가 나면서 수많은 옥봉이 나무 사이로 날아왔다. 양과는 주백통이 안에 있다고 생각하고 목청을 높여 불렀다. 주백통 형님! 아우 양과가 친구와 함께 놀러왔습니다. 그러자 소나무 뒤에서 한 사람이 나타났는데 양과는 그 사람을 보고 깜짝 놀랐다. 10여 년 전 주백통을 처음 만났을 때 그는 이미 머리와 눈썹이 하얗게 새었는데 지금은 머리와 수염, 눈썹 등이 반쯤은 거무스레해져서 오히려 예전보다 훨씬 젊어 보였다. 주백통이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다. 아우, 이제야 날 찾아왔군. 그런데 왜 그런 귀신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인가? 주백통은 양과가 쓴 인피 가면을 벗기려고 손을 뻗었다. 그러나 양과는 살짝 어깨를 틀면서 고개를 틀어 피했다. 하하하. 대단하군, 대단해. 이 노안동이 젊었을 때보다 훨씬 훌륭해. 곽양은 주백통이 양과를 칭찬하는 소리를 듣고 기분이 우쭐해졌다. 어르신의 무공은 젊었을 때가 강했나요? 아니면 지금이 더 강한가요? 그러자 주백통이 껄껄껄 웃었다. 젊었을 때는 머리가 백발이었는데 지금은 검지 않느냐? 그러니 지금이 옛날보다 더 강하지. 그럼 지금도 오빠를 못 이기니 예전에는 더욱 이기지 못했겠네요. 주백통은 감정이 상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별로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닌지라 퉁명스럽게 내뱉었다. 꼬마아이가 헛소리를 하는구나. 그러고는 갑자기 두 손을 뻗어 곽양의 등과 허리를 잡고 공중으로 들어올려 세 바퀴 돌린 후 땅에 내려놓았다. 신조는 곽양을 태우고 오면서 정이 들었고 자신에게 공손하게 대하는 곽양한테 호감을 갖게 되었는데 주백통이 갑자기 곽양을 공중으로 들어올리자 날개를 퍼덕거리며 주백통을 치려 했다. 주백통은 쌍장을 날려 반격했다. 그렇게 두 힘이 서로 부딪히자 주백통은 휘청거렸고 신조의 날개 힘은 옆으로 비켜갔다. 신조가 다시 공격하려는 걸 양과가 서둘러 저지했다. 수리형, 예의를 갖춰요. 이분은 제 선배님이에요. 그제야 신조는 날개를 거두고 우뚝 섰으나 그 표정은 오만하기 그지없었다. 주백통은 탐복을 금치 못하며 말했다. 훌륭한 짐승일세. 힘이 대단해. 이렇게 거들먹거릴 자격이 있군. 이 수리 형은 100살이 넘었으니 형님보다 훨씬 연배가 높아요. 형님, 그런데 어떻게 이리도 젊어지셨어요? 서리 내린 수염이 이렇게 검게 변할 수도 있나요? 이 수염은 내 마음대로 안 되더구나.
예전에는 하얗게 변하더니 지금은 또 검게 변하니 어쩌겠나? 그런데 아우는 여기까지 어쩐 일인가? 그 말에 양과가 진지하게 말했다. 형님께서 한 사람만 만나주셨으면 합니다. 누구를 만나란 말이냐? 그분의 이름을 말해도 절대 도망가지 않는다고 약속하세요. 양과의 말을 듣자 주백통은 어렴풋이 그가 온 이유를 짐작했다. 세상에 만나지 않을 사람이 딱 두 사람 있는데 하나는 단황야이고 또 하나는 그의 귀비인 영고다. 두 사람만 빼고는 누구든 만날 수 있어. 그 말에 양과는 당황스러웠지만 그렇다고 물러설 수는 없었다. 양과는 주백통의 성격을 잘 알기에 그의 호승심을 자극하려 했다. 아직도 그 사람들을 이기지 못하나 보군요. 그래서 만나는 게 두려운 겁니까? 주백통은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아니야, 아니야. 나 노안동이 아주 비열한 짓을 해서 그분들을 볼 면목이 없는 거야. 내가 무슨 낯짝으로 그 사람들을 만나겠느냐? 양과는 이 말을 듣고 순간 멍해졌다. 주백통이 영고를 만나려 하지 않는 이유를 파악한 양과는 재빨리 생각을 정리하고 말을 이었다. 그럼 두 사람에게 큰 화가 닥쳤어도 못 본 척 하실 겁니까? 그 말에 주백통은 화들짝 놀랐다. 항상 1등 대사와 영고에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살아온 그는 행여 두 사람이 어려움에 처하면 목숨을 버려서라도 구해줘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전혀 걱정 없이 웃음 띤 곽양의 표정을 보고 양과의 말이 거짓이란 걸 알았다. 어디 날 속이려고? 단황야의 무공이 얼마나 강한데 어려운 일을 당하겠느냐? 만약 단황야도 못 이기는 무서운 적이 정말 있다면 나라고 뾰족한 수가 있겠느냐? 사실대로 말씀드리죠. 영고가 형님을 너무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꼭 그분을 만나셔야 합니다. 주백통은 순간 낯빛이 파랗게 변하더니 두 손을 벌벌 떨며 정색하고 말했다. 아우, 그런 말을 꺼내려면 이 백화곡에서 나가주게. 그리고 다시는 절대 찾아오지 말게. 그러자 양과는 소매를 휙 털며 말했다. 형님, 저를 백화곡에서 쉽게 쫓아내지는 못할 겁니다. 허허, 나와 겨뤄보겠다는 건가? 한 수 배워보지요. 만약 제가 지면 당장 백화곡을 나가서 영원히 찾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형님께서 지면 저를 따라 영고를 뵈러 가셔야 합니다. 그건 아니지. 먼저 내가 너 같은 애송이한테 질 리가 없고, 둘째 내가 진다고 하더라도 영고를 만나지는 않을 거야. 절대로. 그 말에 양과가 화를 내며 말했다. 이겨도 안 만나고 져도 안 만나겠다니 그럼 왜 대결을 하는 겁니까?
주백통도 화를 내며 말했다. 안 만난다면 안 만나는 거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그 말과 동시에 주백통의 일격이 양과를 향해 날아들었다. 주백통은 백화곡에 은거하면서도 매일 수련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주백통 정도의 경지에 오른 고수는 적수를 찾기 힘든 법인데 양과가 무공을 겨루자고 하니 영고의 일따위 금방 잊어버리고 신나게 양과에게 달려들었다. 내 공격을 받아봐라. 주백통은 오른쪽 주먹을 내지르며 72초의 공명권을 전개했다. 그에 맞서 양과는 지난 10여 년 동안 거센 파도 속에서 수련해온 장법으로 반격했다. 입신의 경지에 도달한 두 고수의 권과 장이 충돌하자 그 기파의 충격으로 백화곡 전체가 엄청난 굉음과 함께 진동으로 울렸다. 사방에서 천둥 소리가 끊이지 않았고 나뭇가지들이 산산이 부러졌다. 주백통은 신이 나서 소리쳤다. 멋지구나. 아주 훌륭한 장법이야. 이래야 싸우는 맛이 나지. 두 사람의 권력과 장력이 미치는 범위가 점점 넓어져서 곽양은 한 발짝 한 발짝 뒤로 물러나야 했다. 그러는 사이 주백통은 공명권의 72초식을 모두 사용했다. 주백통은 수십 년 동안 수련한 공명권이 양과를 이기지 못하자 놀라움과 찬탄을 금치 못했다. 정말 대단하군. 그럼 이것도 받아낼 수 있겠느냐? 그러더니 돌연 초식을 바꾸어 왼손으로 권법을 날리고 오른손으로 장법을 날리며 좌우 호박술로 협공을 전개했다. 그러자 순식간에 양과가 수세에 몰리고 말았다. 이를 지켜보던 곽양은 두 사람의 절묘한 무공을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갑자기 양과가 수세에 몰렸다는 건 알아보았다. 곽양은 놀라서 바라보다 문득 아버지가 무공을 가르칠 때 두 손으로 각기 다른 무공을 사용해서 자신과 형제들의 공격을 받아낸 게 떠올랐다. 주백통이 사용하는 건 바로 아버지의 그 무공인 것 같았다. 곽양은 주백통이 아버지에게 전수해준 것인지 아니면 주백통이 몰래 아버지의 무공을 훔쳐 배운 것인지를 알아보지도 않고 화를 내며 소리쳤다. 노안동, 그만해요. 이건 불공평해요. 불공평하다고요. 큰오빠. 싸우지 마세요. 그러자 주백통이 성큼 두 걸음 걸어와서는 소리쳤다. 뭐가 불공평하다는 것이냐? 이 괴상한 무공은 우리 아버지한테 훔친 거죠? 그걸 우리 오빠한테 사용하다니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주백통은 곽양이 말끝마다 오빠라고 부르는 걸 보고 곽양이 정말 양과의 친동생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양과의 아버지가 누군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통 기억나지 않았다. 또 헛소리로구나. 이 무공은 내가 동굴에서 만들어낸 것인데 어째서 내가 네 아버지한테 훔쳤다고 하는 것이냐? 그러자 곽양도 지지 않고 대꾸했다. 좋아요, 훔친 게 아니라고 쳐요. 우리 오빠는 한 팔밖에 없는데 두 팔로 그러는 게 어디 있어요?
우리 오빠도 팔이 두 개였다면 벌써 이겼을 거예요. 주백통은 순간 멍해졌다. 그래, 네 말에도 일리가 있구나. 하지만 양과의 손이 두 개였어도 동시에 두 개의 무공을 구사하지는 못할 것이다. 주백통은 득이양양하게 웃음을 터뜨렸다. 오빠가 외팔이라는 걸 이용하고도 영웅호걸이에요? 대결을 할 때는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해서는 안 돼요. 정정당당하게 싸워야 누가 정말 강한지 알 거 아니에요? 그럼 나도 저놈처럼 여자한테 팔을 하나 잘려야 속이 시원하겠느냐? 그 말에 곽양은 깜짝 놀라 양과를 쳐다봤다. 여자가 팔을 자른 거였구나. 대체 어떤 나쁜 여자가 그랬을까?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한 손을 허리띠에 묶고 한 팔로만 싸우세요. 그래야 공평하죠. 주백통은 그렇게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았다. 예전에 도화도에서도 황약사와 그렇게 싸운 적이 있었기에 곧 오른팔을 허리띠에 쑤셔 넣었다. 이젠 이겨도 불만이 없겠지? 곽양과 주백통이 말싸움을 하는 사이 양과는 옆에서 묵묵히 듣고만 있었다. 팔을 잃은 후 다른 사람들이 자신을 외팔이라고 부르는 걸 싫어하지는 않았다. 비록 팔은 하나밖에 없었지만 천하의 그 누구라도 이길 자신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지금 주백통이 오른팔을 쓰지 않겠다고 하자 오히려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팔이 하나라서 팔이 두 개인 노한동을 이기지 못할 것 같습니까? 양과의 말을 듣자 곽양은 자신의 경솔한 행동을 후회했다. 동생이 오빠를 걱정하는 마음으로 양과를 도와주려고 한 것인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당대 영웅 대엽으로 명성을 날리는 신조대엽을 무시한 꼴이 되고 말았다. 오빠, 제가 잘못했어요. 곽양은 주백통에게 달려가 오른팔을 허리띠에서 풀어주었다. 우리 오빠는 한 팔만으로도 어르신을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믿지 못하시겠다면 다시 한번 싸워보세요. 양과는 주백통이 뭐라고 말을 하기도 전에 몸을 옆으로 살짝 구부리며 일장을 뻗었다. 그러자 주백통 역시 왼손으로 일권을 날렸다. 그러나 양과의 약점을 이용하고 싶지는 않아 오른팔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다. 주백통은 한 팔로 변화무쌍한 무공을 펼쳤다. 주백통이 한 팔만 사용하는데도 양과는 100여 초식이 지나도록 주백통을 압도하지 못하고 백중지세만 겨우 유지했다. 양과는 순간 종남산 고묘 석벽에서 보았던 구음진경이 떠올랐다. 주백통이 사용하는 이 권법은 구음진경의 권법을 약간 변화시킨 것 같았다. 구음진경의 권법은 참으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두 손을 함께 사용해서 저의 암연소혼장을 받아보십시오. 주백통은 양과가 자기 권법의 내력을 알아보자 화들짝 놀랐다. 그는 자기도 모르게 구음진경의 무공을 사용해 사형의 유지를 어긴 것이다.
게다가 양과가 또 무슨 암연소혼장을 사용하겠다고 하자 더욱 놀랐다. 주백통은 어릴 때부터 무공을 좋아해서 각파의 무공에 대해 모르는 게 없었는데 암연소혼장이라는 이름은 처음 들었기 때문이다. 조심하십시오. 그 말과 함께 뻗은 일장을 주백통이 맞받아치니 양과의 왼팔에서 연거푸 기파가 터져나왔다. 이에 깜짝 놀란 주백통이 황급히 뒤로 물러서며 호기심 어린 말투로 물었다. 이게 대체 무슨 무공이냐? 이건 암연소혼장의 13초식으로 심경육도라고 합니다. 그 말에 주백통이 중얼거렸다. 처음 들어보는구나. 이건 제가 만들어낸 17로 장법이니 당연히 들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양과는 소용녀와 절정곡 단장회에서 헤어진 뒤 신조를 만나 파도 속에서 독고구패가 남긴 무공을 수련했고 수년의 수련 끝에 양과는 입신의 경지에 올랐다. 양과의 내공이 절정의 경지에 오른 이후부터는 일장을 살짝 뻗기만 해도 해변의 바위들이 산산조각 나곤 했다. 양과는 이때부터 고심하며 장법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출수 방식은 일반 무공과 완전히 달랐고 무공의 중심은 내공에 있으며 도합 17로로 구성된 새로운 장법이었다. 양과는 일생 동안 많은 무학의 대가들에게 지도를 받았다. 전진교에서는 현문정종의 내공을 배웠고 소용녀에게서는 옥녀심경을 배웠다. 그리고 고묘에서 구음진경을 보았고 구양봉에게서는 한마공과 기를 역행하는 법을 배웠다. 그뿐만 아니라 홍칠공과 황용에게 타구봉법을 배웠고 황약사에게 탄지신공과 옥소검법을 배웠다. 양과는 일양지를 제외하고는 동사, 서독, 남제, 북계, 중신통의 무학을 모두 다뤄본 셈이었다. 여기에 고묘파의 무학과 자신만의 것을 더하니 그제야 그가 익힌 모든 무학이 융화되어 완연한 일체를 이루었다. 그러나 그는 파리 하나라 초식의 변화에 구애받지 않고 일부러 무학의 통상적인 이치를 정반대로 응용했다. 양과는 이 장법을 암연소혼장이라 칭했는데 이건 강엄의 별부 중 슬퍼서 넋이 빠진 것은 이별했기 때문이다 해서 따온 것이다. 주백통은 양과가 독창적으로 개발한 무공이라는 말을 듣고 더욱 흥미를 느꼈다. 더 보고 싶으니 어서 보여다오. 그러면서 왼손을 뻗어 일장을 날렸다. 이에 양과가 장을 아래로 비스듬히 내리치니 거대한 기파가 주백통의 사방을 에워쌌다. 주백통은 이 일장이 사방을 에워싸고 있어서 피할 수 없다는 걸 알고는 왼손에 내공을 모아 사방팔방으로 기파를 날려 공격을 막았다. 두 사람의 장력이 부딪히자 천지를 진동하는 충격과 함께 파공음이 사방을 뒤흔들었다. 그 충격이 얼마나 컸던지 주백통의 몸이 다 휘청일 정도였다. 주백통은 가슴에 탁한 기를 훅 토해내고는 갈채를 보냈다. 대단해. 이건 이름이 무엇이냐?
기인 우천이라 합니다. 조심하세요. 이번에는 무중생유입니다. 주백통은 무중생유라는 이름이 너무 이상하고 재미있어서 피식 미소를 지었다. 양과는 말을 끝내기가 무섭게 아면소혼장을 날렸다. 그런데 이번 공격은 앞서 공격보다 그 위력이 더욱 컸다. 결국 주백통은 줄곧 사용하지 않던 오른팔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두 팔로 전력을 다해 겨우 1초씩의 장법을 막아냈다. 그러고도 반격할 여유는 없었다. 양과는 주백통이 자신의 기습 공격을 모두 받아내자 속으로 탄복해 마지 않았다. 주백통은 양손으로 좌우 호박수를 전개하며 오른손으로는 대복마권을 구사하고 왼손으로는 공명권을 전개했다. 서로의 공격이 부딪히자 두 사람은 동시에 소리를 지르며 몇 발자국 뒤로 물러났다. 두 사람은 모두 서로의 무공에 탄복했다. 아면소혼장을 수련한 이래 주백통이 가장 강한 상대구나. 만약 이긴다 하더라도 힘든 싸움이 될 것이다. 게다가 진짜 승부를 보려고 진심으로 싸우면 누구 하나 죽거나 치명상을 입게 될지도 모르겠다. 예전에 홍칠공과 의부인 구양봉 역시 전력을 다해 싸운 결과 모두 죽고 말았지. 여기서 그럴 필요까지는 없겠지. 양과는 공격을 멈추고 땅에 무릎을 꿇었다. 형님, 실로 대단하십니다. 아우가 졌습니다. 그러고는 곽양을 돌아보며 말했다. 누이 선배님께서 가지 않으시겠다니 우리끼리 돌아가자. 그 말에 주백통이 서둘러 말했다. 잠시만, 잠시만. 무슨 소혼장이니 하는 게 17로가 있다면서 나머지 13로는 보여주지도 않고 왜 벌써 가려는 것이냐? 그때 곽양이 머리를 긁적이며 궁금해서 주백통에게 물었다. 어르신, 대체 왜 영고를 만나지 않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주백통이 한숨을 내쉬었다. 내가 소시적에 실수를 한 일이라 말하려니 정말 난처하구나. 그러자 곽양이 웃으며 대꾸했다. 일단 말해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훨씬 편해질 거예요. 주백통은 천진무구한 곽양의 표정을 보고 다시 양과를 바라보았다. 좋아, 내가 소시적 잘못한 일을 말해줄게. 대신 절대 웃으면 안 된다. 그럼요. 감히 누가 웃겠어요? 곽양은 주백통의 손을 잡고 친근하게 옆에 바짝 붙어 앉았다. 그러자 주백통이 천천히 입을 열었다. 어떤 사유로 사형인 왕중양을 따라서 대리국의 단왕야를 만나러 갔는지, 또 어떻게 하다 유기비에게 무공을 가르치게 되었는지 말해주었다. 그리고 두 사람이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질렀고 아직도 영고가 자신에게 미련을 못 버린 이야기를 해주었다. 또 자신이 왜 그런 영고를 피하게 되었는지, 또 단왕야가 왜 화를 냈으며 왜 결국 황위를 버리고 출가해서 중이 되었는지 등을 괴로운 얼굴로 털어놓았다.
곽양은 넋을 잃고 듣고 있다가 주백통의 말이 끝나자 얼굴이 벌겋게 되어서 물었다. 그럼 단왕야는 유기비 말고도 첩이 있었어요? 대송 천자의 3,000명 후궁보다는 못하겠지만 세 개의 궁전에 별당이 6개 있었으니 수십 명은 좋게 되었겠지. 그거 보세요. 그 사람은 후궁이 수십 명이나 있는데 어르신은 부인이 한 명도 없으니 친구 간의 의리를 생각해서 유기비를 어르신께 주어도 되었겠네요. 주백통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때 단왕야도 그런 말을 했지. 하지만 유기비는 단왕야가 정말 사랑하는 여자였고 그 때문에 황제 자리까지 마다하고 중이 되었어. 그러니 난 정말 미안해서 죽을 지경이야. 양과가 말했다. 1등 대사가 출가한 건 형님 잘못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왕야가 형님께 미안해서 출가한 겁니다. 그 말에 주백통이 궁금해하며 말했다. 단왕야가 나한테 미안해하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어떤 사람이 형님의 아이를 해쳤는데 단왕야가 구해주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양과는 1등 대사와 주백통의 말을 듣고 진상을 추측해서 말했다. 주백통은 영고가 자신의 아이를 낳았다는 말은 얼핏 들었지만 믿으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껏 그런 일은 없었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다. 그런데 양과가 진지하게 그 일을 꺼내니 너무나 생소했다. 내 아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냐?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 1등 대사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양과는 흑룡담에서 1등 대사가 한 말을 들려주었다. 주백통은 두 눈이 휘둥그레져서 듣고 있다가 그제야 자신의 아기가 정말 태어났다는 걸 믿었다. 정말 청천벽력과도 같은 말이었다. 주백통은 멍해져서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슬픔과 기쁨이 교차했다. 영고가 수십 년 동안 겪었을 고통을 생각하니 옛정이 되살아났다. 그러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왔다. 그 모습을 보자 양과는 마음이 편치 않았다. 형님, 제가 암연소혼장의 모든 장법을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양과는 주백통의 기분을 전환시켜주려고 암연소혼장을 하나하나 시연해 보였다. 양과는 입으로 구결의 핵심을 말하면서 17가지 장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연해 보였다. 그러나 마지막 절초만은 잘 알아듣지 못했다. 양과는 반복해서 여러 번 설명해 주었으나 주백통이 깨닫지 못하자 한숨을 내쉬었다. 15년 전 아내와 헤어졌을 때 저는 그리움에 사무쳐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그 심정을 담아 이 절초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선배님께서는 거칠 것 없이 평생 즐겁게 살아오신 분이라 이해하지 못하실 겁니다. 그 말에 주백통이 의아하다는 듯 물었다. 아우가 그 예쁜 부인과 헤어졌다고? 왜 헤어졌는데? 양과는 소용녀가 곽부의 도끼에 걸려 치명상을 입은 일은 말하지 않고 그저 간략하게 독을 맞았지만 그걸 치유하지 못해 남의 신니를 찾아갔고 그 때문에 16년이 지나야 볼 수 있다는 말을 했다.
옆에서 양과의 말을 듣고 있던 곽양은 자신도 모르게 두 줄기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그녀는 양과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위로했다. 오빠, 하늘이 도와주셔서 꼭 만나게 될 거예요. 양과는 소용녀와 헤어진 후 처음으로 진심 어린 위로의 말을 들었다. 그녀의 따뜻한 말 한마디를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았다. 이 아이는 정말 마음이 따뜻하구나. 양과는 한숨을 내쉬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백통에게 예를 올렸다. 형님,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러곤 곽양과 함께 돌아섰다. 곽양은 몇 걸음 옮기다가 주백통을 돌아보며 말했다. 선배님, 저희 오빠가 부인을 그리워하는 것처럼 영고도 그렇게 선배님을 그리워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만나주지 않다니 너무 잔인하세요. 곽양은 몇 번이나 돌아보며 주백통이 불러주기만을 기다렸다. 그러나 산모퉁이를 돌 때까지도 주백통은 넋이 나간 사람처럼 서서 두 사람을 바라만 보고 있었다. 곽양은 아쉬운 마음을 억누르지 못해 입을 열었다. 큰오빠, 세상에는 슬픈 일이 참 많네요. 그때 뒤에서 주백통의 외침이 들렸다. 아우, 잠시만 기다리게. 그 소리에 양과는 반색하며 뒤를 돌아보았다. 과연 주백통이 바람같이 달려오고 있었다. 아우, 어서 나를 영고에게 데려다 주게. 곽양이 웃으며 말했다. 그럼요. 영고 선배님이 어르신을 얼마나 애태우며 그리워하시는데요. 주백통이 말했다. 아우의 말을 곰곰이 생각해봤어. 생각할수록 마음에 걸리더군. 지금 보러 가지 않는다면 앞으로 잠을 편히 자지 못할 것 같아. 내가 가서 영고를 직접 만나봐야겠어. 그 말에 양과와 곽양은 너무나 기뻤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